M제곱이 홀수면 m이 홀수다. 자, 요 m제곱이 홀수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거든요. m제곱이 홀수면 m도 홀수다. 자, 이걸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해 볼게요. M이 짝수이면 m제곱이 짝수이다. 짝수이다. 자, 짝수니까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? M은 2k라고 쓸 수 있겠죠? K는 자연수, 가로치고 k는 자연수, 요거로 나타낼 수 있고, 그럼 m제곱은 뭐가 될까요? 2k의 제곱이니까 4k제곱이죠? 얘는 2 곱하기 2로 묶여지죠. 2하고 2k제곱이 되겠죠? 어떤 수에다가 2를 곱했으니까 얘는 짝수가 되는 거예요. 얘는 짝수가 되겠죠. 얘는 짝수가 되겠죠. m제곱이. 자, 그래서 이게 증명이 된 거죠. m이 짝수라면 m제곱이 짝수이다. 그래서 우리는 외워야 될 게 m제곱이 홀수면 m은 홀수다. 이거 참이고요. 이거 참이고요. m제곱이 짝수라면 m은 짝수다. 이거 외워주세요. 이거 당연히 맞는 겁니다. m제곱이 홀수라면 m은 홀수고요. 이것도 증명 가능하죠. 요 두 개는 당연한 겁니다. 참이에요. m제곱이 홀수라면 m은 홀수다. 지금 이거 증명해봤고, m제곱이 짝수라면 m은 짝수다. 이 대우는 뭐예요? m이 홀수라면 m제곱도 홀수다. m 홀수니까 만약에 2k 플러스 1이라고 해서 이거 제곱해보면은 제곱해 볼게요. 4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이니까 2로, 요거 2로만 묶이죠. 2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. 그러니까 짝수에다 1 더하니까 홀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 두 개는 참이라는 거를 좀 외워줬으면 좋겠어요.